안녕하세요. 백산타로의 백산입니다. 오늘 날짜로 해서 제가 백산타로의 구독자가 사백이 명이 됐습니다. 구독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올해 제가 구독자를 천 명을 달성하는 게 목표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영상을 많이 올리려고 합니다. 부족하지만 여러분께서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공부할 카드, 여기 보시면 컵 사 번 카드입니다. 제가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는 게 있는데, 제가 영상을 올린 것은 전부 다 이미지 리딩입니다. 리딩에는 크게 키워드하고 이미지 리딩이 있죠. 물론 같이 보시는 분도 계십니다. 그리고 키워드로만 리딩하신 분들도 일단 그림을 보고 리딩을 하십니다. 거기에 이 사 번 카드의 키워드를 물론 암기를 했겠죠. 그 암기를 한 것 중에서 상황에 맞는 것을 끄집어내서 리딩을 하는 것입니다. 물론 중요한 것은 이 그림입니다. 이미지 리딩은 그림 묘사입니다. 키워드를 암기하지 않고 이 그림을 보고 내담자가 어떤 질문을 했는지 그 질문의 맥락에 맞게끔 리딩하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먼저 질문을 살펴보기 전에 이 카드를 살펴보겠습니다. 그것을 그림 묘사라고 합니다. 나무가 있는데 그 밑에 남자가 다리를 꼬고 팔짱을 끼고 있습니다. 그런데 구름 속에서 손이 나와 있죠. 거기는 컵이 들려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에는 컵이 세 개가 있고요. 이 남자는 이 컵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밑을 보고 있죠. 그래서 이 컵은 마음하고 감정을 상징합니다. 손을 뭔가를 내밀죠. 내미는데 이 남자는 그 내민 손에 관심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상황을 보고 질문에 맞게끔 이제 리딩을 하면 되겠죠. 연애운편에 이 카드가 나오게 되면 권태기, 대화 단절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관심이 없는 것이죠. 관심이 없다는 것은 남녀 사이에 또는 부부 사이에 권태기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대화 단절, 바라보고 있지 않죠. 그래서 대화가 단절된 상태입니다. 이렇게 리딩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질문은 오늘 두 개로 질문에 맞게끔 어떻게 리딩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리딩은 우리 국제 이미지 타로협회 리딩방의 실제 질문 사례입니다. 이런 질문을 올렸습니다. 화가 언니 그림이 이번에 기관에 제출하게 되었는데 선정될까요? 그래서 카드를 뽑았는데 첫 번째 카드가 컵 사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여기부터 이야기를 만들어 나가야 되겠죠? 컵 사 번 카드가 첫 번째 나왔는데 이것을 어떻게 리딩할까? 화가 언니가 그림을 기관에 제출하게 되는데 선정될까요? 그렇죠? 그래서 이 구름 속에서 나온 이 손에 들린 컵이 작품입니다. 이 화가 언니의 그림이죠. 그림을 이렇게 내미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남자는 심사위원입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컵은 다른 사람이 제출한 컵입니다. 그래서 제출된 작품을 작품들 속에서 어떤 것을 선정할지 지금 고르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 모습을 이렇게 리딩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뒤에 나온 카드를 또 리딩하면 되겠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질문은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고백하려고 하는데 그 사람의 마음은 이렇게 했습니다. 구름 속에서 손이 나와 있는데 거기에 컵이 들려 있습니다. 컵은 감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고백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고백하려고 하는데 이 남자는 관심이 없는 거죠. 마음의 문을 열 준비가 안 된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남자가 아직 고백에 대해서 마음의 문을 열 수 있는 상태가 안 됐네요. 이렇게 리딩하고 그 다음 카드를 또 리딩하면 되겠죠. 이야기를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 질문에 맞게끔 카드가 문맥이 잘 맞아야 되죠. 이렇게 리딩하는 게 바로 이미지 리딩입니다. 이 카드는 좀 쉽죠. 그림만 봐도 어느 정도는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카드입니다.
그리고 제가 연애운 편에 권태기 대화단지라고 했는데 네이버에 미러타로가 있습니다. 우리 협회장님이 하시는 건데 거기에 들어가 보면 칠십팔 장 카드에 각각의 카드의 연애운에 대해서 쭉 설명을 드린 게 있습니다. 영상도 있고 교재도 있습니다. 그러니 한번 보시고, 물론 무료는 아닙니다. 뭘 배우려고 하게 되면 열정하고 돈을 투자를 해야 되겠죠. 들어가서 보셔도 결코 후회하지 않습니다. 칠십팔 장 카드마다의 연애운에 대한 리딩이 잘 설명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시고 공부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 외에도 이 사 번 카드의 리딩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또 그때그때 상황을 질문을 준비를 해서 영상을 또 찍겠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